주전전야 사람은 무엇인가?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반갑습니다. 자, 보면 요즘에 생각하는 게 그, 어, 사람이란 무엇인가, 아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보면 어, 데카르트는 어, 이성적인 게 어떤 사람이다, 뭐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데, 또 마르크스는 어떤 관계, 사회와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어, 사람이 뭐 형성된다, 뭐 그런 어떤 얘기를 하는데, 어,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. 어, 저는 좀 이런 사람이란 어떻게 보면 이 감성의 어떤 지배를 받고 있지 않나. 이 감성이라는 건, 어, 뭐 눈에 안 보이죠, 보면. 음, 뭐 돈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는데, 우리가 돈 벌려고 주식하지만 <laughs> 그것보다 더 어, 소중한 가치가 어떻게 보면 감성이다. 어, 뭐 소중한 가치는 잘 눈에 안 보입니다. 우리가 뭐 사랑, 오, 장미의 에, 그 시대가 열렸죠. 사랑, 뭐 우정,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신뢰, 에, 믿음, 또 뭐 배려, 어, 또 뭐가 있을까요? 우애, 에, 또 뭐가 있을까요? 어, 보면 음, 감동, 뭐 그런, 이게 뭐 눈에 안 보입니다, 보면. 그래서 우리가 이게 생각해 보면 이 행복이라는, 저도 또 이 행복이라는 어떤 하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뭐 건질, 그렇게 건질 건 없는데, 뭐 불교에서는 뭐 행복도 불행도 다 매한가지요, 분별하지 말라, 뭐 그런 어떤 얘기를 하고, 뭐 행복에 집착하지 말라, 어, 분별하지 말라, 그냥 행복과 불행은 삶 속에 있는 것이다, 뭐 그런 어떤, 어, 공감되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중요한 거는 그 행복이라는 게 이 감성의 어떤 영역, 어, 뭐 일부분은 어떤 이성적인 어떤 부분도 있긴 합니다. 어, 예를 들면 어떻게 보면 뭐, 뭐가 들어왔어 그러면 아, 약간 행복하죠. 근데 오래 가지 못합니다. 하지만 이 그 감성의 영역에서 오는 이 행복이 예, 굉장히 어떤 좀, 어, 무궁무진하지 않나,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. 어, 제가 이런 얘기를 우리 주식 투자하는 형들에게 왜 얘기할까요? 어, 철학. 이 주식은 종합 학문이잖아. 어, 철학에 대한, 인간의 정의에 대한, 에, 그런 어떤, 에, 통찰에서 얻는 투자 아이디어, 어, 뭐 그런 거를 좀 뽑아내자. 어, 근데 쉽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코스피를 보면서 이 좋은 철학을, 어, 말씀드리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네요. 어, 그래서 아무튼 그 이 감성의 영역인데, 이 감성을 좀 우리가 이게 그 문명사회, 산업혁명, 뭐 문명사회로 올수록 이 감성이 이게 거의 나락으로 가서 나락으로 보면, 근데 감성을 좀 키워야 됩니다. 왜? 행복의 길로 어, 보다 더 쉽게 나아가기 위해서 이 감성의 세계에 보면 제가 어저께 그 해수욕장에 갔는데 그 조약돌, 조약돌 그 자갈돌이라고 하죠. 좀 약간 큼직큼직한 거 굉장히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. 근데 에, 동일한 게 없었습니다. 다 모양새가 다채로웠어. 보면 다양하고 보면 그런 것처럼 이 감성의 어떤 내면, 감성의 세계는 예, 각기 사람마다 사피엔스마다 다 다릅니다. 보면 어, 그 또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각자의 내면의 세계는 어, 각자 다 달라요. 보면. 그렇기 때문에 그 세상은 에, 코스피의 아니 코스피란다. 에, 지구의 어떤 팔십억만 명의 어떤 사람들은 각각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. 보면. 음. 만약에 한 사람이 이 지구별을 떠났다 그러면 그 한 세계의 내면의 세계는 끝, 끝이 난 거죠. 보면 다른 세계는 존재하지만 이처럼 이 각각의 내면의 세계는 굉장히 어떤 다른 상황에서 이 내면의 어떤 감성을 어떻게 가꾸냐에 따라서 그 내면의 세계가 굉장히 풍요로울 수도 있고 어, 그렇지 않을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문명사회에 살다 보면 감성이 메마를 때가 많은데 그 감성을 꽃을 가꾸듯이 나무를 가꾸듯이 무럭무럭 자라게 하면 정말 우리가 이게 행복한 어떤 세상, 어, 그런 어떤 세상에 조금 더 좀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뭐 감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좀 뭔가 어떤 커피, 어, 커피 한 잔, 커피, 어, 커피 먹으면 좀 약간 커피와 방금 들었던 어떤 재즈, 어, 재즈 음악, 이게 음악 들으면 또 이게 감성이 이게 살아나더라고요. 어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좀 이렇게 걷기. 야, 어저께 제가 십칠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. 정말 어떤 두 시간, 여덟 시간 동안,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동안 굉장히 걸었던, 어, 전 너무 저 자신에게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요. 음. 중요한 거는, 어, 감성을 키워야 된다는 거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죠. 어, 그러면서, 에, 그 중요한 거는 철학적 정의, 예, 사람은 누, 무엇인가? 어, 감성이다 보면, 어, 이 사람은 이거로 감성인 것 같아요. 암만 생각해요. 제 혼자 독고만, 독고다이적인 생각입니다. 왜 그러냐면 뭐 이성적인 논리적인 이런 거는 우리가 진화를 거듭하면서 문명사회에 접어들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진화를 이렇게 했었던 그런 어떤 논리와 이성은 뭐 이렇게 그, 어, 발전했었던, 반면에 더 오래된 거는 어떤 감성. 우리가 사피엔스 뭐, 어, 세상부터 생각해보면 동물 속에 있을 때부터 수렵 채집부터 있던, 있던 생각하면 꽃을 보면서 굉장히 행복했겠죠. 이 감성이 그때부터 막 흘러들었던 거야 보면.
그래서 사람은 감성의 동물이기 때문에 예, 사람의 정의는 결국엔 감성이다. 그래서 감성의 어떤 내면을 풍부하게 키우는. 그래서 우리가 막 꼴값, 꼴값 떤다고 하죠. 막, 아, 막 해변을 보고 있으면 막 뭔가 어떤 꼴값 떨고 있어. 저 뭐 하는 거야? 뭐 이러죠. 뭐, 뭐 그런데 그런 게 오히려 더 꼴값 떠는 게 좋은 겁니다. 좀 감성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. 음. 이 감성이 좀 그거를 좀 잘 가꿔야 돼요, 보면. 어. 이 가- 감성이라는 것도 좀 에, 무상해서 좀 막 그냥 좀 약간 변화하죠. 근데 좀 감성을 좀 잔잔하게 만들면서 좀 우상향 행복을 만드는 어, 그런 어떤 점이 좀 중요하지 않나, 뭐 그런 어떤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뿅.